11월 8일 성령 강림 후 제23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24장 14절부터 18절 말씀을 가지고 다른 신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20년 표어는 새로운 경험, 행동 강령은 더 나은 본향을 향해 가는 나그네입니다. 2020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놀라운 하루를 열어주소서. 우리가 맞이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아멘. 여호수아 24장 14절부터 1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여호수아 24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입니다. 출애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벗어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여정이 여호수아서에 담겨 있고, 여호수아 마지막 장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땅을 분획하고 정착한 다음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당부하는 부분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당부를 마친 후에 며칠 지나서 110세의 나이로 사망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 부분을 생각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강에 대한 생각을 했습니다. 14절과 15절에 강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기억하는 것은 홍해를 건넌 일이죠. 말은 홍해지만 강이라고 해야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에 적혀 있는데 이 홍해를 건널 때에 하나님께서는 쫓아오는 이집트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하시고 그 사이에 물을 갈라서 강을 땅처럼 걸어서 건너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대대적인 이적이 한 번 더 벌어지는데 그것이 여호수아 3장에 있는 요단강을 건넌 기적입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마찬가지로 강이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이 강을 땅처럼 건넜습니다. 두 가지가 신비로운 기적으로서의 공통점을 갖기도 하지만 강이라는 공통점을 갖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상징적으로 표현할 때 몇 가지 표현이 있는데 강을 건넌다라는 의미도 그런 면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국면을 맞이한다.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더 이상 되돌아갈 수 없는, 그럴 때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넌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제가 우울증과 우울감을 강의할 때에도 강을 건넌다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강을 한번 건너면 배수진을 친다라는 표현도 나오죠. 더 이상 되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모든 걸 마무리해야 된다. 이런 결연한 자세를 보일 때도 강을 건넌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노예의 땅인 이집트를 벗어날 때에도 강을 건넜었고 또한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들어갈 때에도 강을 건넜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국면, 이 지점부터의 분명한 변환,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생각할 때 여러 가지의 상징을 사용할 수 있는데 성경 오늘 본문에서는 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어떠한 강을 건너왔었는지 되돌아보면 좋겠고 또 앞으로 어떤 강을 건너려고 계획하고 있는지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내용에서 이 첫 번째의 내용을 약간 무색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습니다. 강을 건너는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의 땅인 이집트를 벗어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중간지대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들이 이집트를 벗어난 강을 건넌 그 엄청난 변혁의 경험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이 여전히 노예의 삶의 패턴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도 그들의 삶에서 여전히 비슷한 패턴의 부분이 남아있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신들입니다. 이방 신들. 오늘 본문에서 15절에 보면 너희가 여호와를 섬기는 게 좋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럼 다른 신을 섬겨라. 그런데 다른 신이 어떤 신이 있는지 이 구절을 보니까 아주 독특하게 적혀 있어요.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을 건넌 그 엄청난 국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이나 저쪽이나 다 이방신이 있는 거예요. 새로운 약속의 땅에는 모든 고민과 환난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문제와 국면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한 단계를 벗어났다고 생각하면 거기서 끝나면 좋으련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디에나 유혹이 있습니다. 한 단계의 유혹을 벗어났다고 해서 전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의 목표에 도달했다라고 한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에게 유혹의 자리가 있음을 기억하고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쪽 땅에서든 저쪽 땅에서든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유혹하는 다른 신이 존재합니다. 과거에 어떤 문제를 극복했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잡다한 유혹의 신들을 다 극복했다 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우상의 요소가 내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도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극복했던 우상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현재 또 마주하고 있는 새로운 우상은 무엇인지 생각해보며 우리는 어떻게 이 부분을 극복해 나가는지 다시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여호수아가 이렇게 용단을 내리는 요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화답했는지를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백성들이 대답했다고 적혀 있는데 백성의 대표들이 우선은 여호수아 앞에서 대답을 했겠죠. 16절부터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는 않을 거다. 왜냐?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이적을 보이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 앞에서 이 땅, 지금 가나안 땅에 있었던 아모리인 족속을 내쫓으셨다. 우리가 이것을 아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신을 섬기겠느냐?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다만 여호수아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화답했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 그동안 우리를 이끌어 주신 주님에 대한 신뢰를 갖는다는 것이죠. 경험입니다. 동고동락을 통해서 느꼈던 그 경험, 삶을 같이 나눈 것에 관련되었던 그 경험. 어떤 경험은 자신의 경험이 아닙니다. 17절에 나와 있는 출애굽의 경험은 사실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이들의 고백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출애굽의 1세대는 모두 다 광야에서 죽었거든요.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원래의 1세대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모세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 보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모든 세대들은 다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입니다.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그 경험 우리가 아니까 우리가 그 여호와를 배반하지 않겠다라는 말은 그들의 부모로부터 들어왔던 간접적인 경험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경험도 있죠. 지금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땅을 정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 이 땅에 원래 거주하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을 내쫓아내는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경험을 분명하게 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본인들 세대의 경험입니다. 경험이야말로 우리를 분명하게 해줍니다. 오늘 문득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무엇이 가족인가? 결국은 경험을 나누었기 때문에 가족이죠. 그것이 꼭 혈연이 아니더라도 가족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나누는 것입니다. 같이 밥을 먹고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이 울고 웃으며 얼굴을 마주했던 그 경험들이 서로를 신뢰하게 해주고 서로를 단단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헤어진 상대나 사별한 상대와의 어떤 그리움과 애도의 과정에 빠지는데 그 부분을 잘 생각해 보면 경험을 나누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밥을 먹지 못하고 같이 손을 잡지 못하고 같이 한 곳을 응시하지 못하거나 같이 마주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고백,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신 것을 우리가 경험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은 그 경험으로 인하여서 서로 단단하게 결속됩니다. 오늘 말씀은 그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가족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가족이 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함께 마주하며 맞대며 경험하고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관념으로서 그저 먼 데에 있는 그런 신앙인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여호수아가 그 엄청난 과정의 마무리 과정 속에서 이제 너희가 신을 선택하라고 이야기하였을 때 우리도 우리의 인생 여정 속에서 그 강을 건넜던 경험을 생각해보고 강의 이쪽이나 저쪽이나 여전히 우리 앞에 놓여있는 다양한 유혹과 우상을 생각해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고 남음이 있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삶을 나누고 동고동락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단단한 경험의 틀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그러한 것이 부족한 영혼이 있다면 주님께서 더 많은 경험을 통하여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주시옵소서. 주님과 실질적으로 같이 공유하고 살아가며 이 경험이 더 이상 배반할 수 없는 분명한 우리의 틀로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우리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또 지금을 생각하며 새로운 2021년을 생각하기에 중요한 두 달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계절에 우리가 마무리를 잘 해가면서 올해를 잘 정리하고 새해를 맞이해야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또한 일상에서 경험되는 것이어야 하겠습니다. 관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한 부분 한 부분에서 숨쉬며 느끼며 함께하고 있는 우리의 영적인 삶을 고백할 수 있는 하루하루 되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